그로자.
내가 그새 그로자는 또 키웠네.
<laughs> 가는 걸 원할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들어가 있어. 아니, 이렇게 이쁜 애가 있는데 용서할 수 없다. 아, 이거 내가 용납을 못해. 이건. 이렇게 이쁜 스킨이 있는데. 저주받은 짐승아. 자, 이분 보면은 해놨는데 고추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성 AR. 어? 구화가 없어? 구화가 정말 없는지? 어? 없네? 클린인가? 와, 어지럽다. 와! 차라리 패도를 해. 예비 숙소 유배행에 처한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어? 선물도 안 줬어. 박수. 여자? 남자로 바꿔. <laughs> 자, 그리고 오, 없어. 구화가 없네? 고추. 응, 보험 사기죄. 아! 저주받은 짐승이 또? 잠깐만. 이게 뭐냐? 우, 우, 우. 아, 설마 류소총 스킨도 그래서 이거야? 또 수상한 건 하나인데? 뭐지? 그냥 고추 안 달게요. 네, <laughs> 그냥 물음표로 두겠습니다.